돌의 부피 구하기. 오른쪽과 같은 직육면체의 모양의 수조에 돌을 넣었더니 물의 높이가 4cm 높아졌다. 물의 높이가 4cm 높아졌다. 돌의 부피는 몇 세제곱센티미터일까요? 라고 물어봤어요. 아, 돌의 부피를 내가 어떻게 알아요? 아니요, 여기 이걸 왜 가르쳐줬겠나? 첫 번째 힌트. 첫 번째 힌트를 왜 줬을지를 생각해보세요. 자, 돌이 없을 때는 원래는 그냥 물이 있었겠지. 그치? 근데 돌을 딱 넣었더니 물의 높이가 올라갔어. 그럼 얼만큼이야? 돌이 차지하고 있는 공간만큼, 그 공간만큼 물이 올라갔을 거잖아요. 그쵸? 물의 높이가. 그 물의 높이가 올라간 만큼이 돌의 부피라는 얘기예요. 몇 센치 올라갔다고? 높이가 4cm 올라갔다고. 그러면 20 곱하기 14 곱하기 4가 돌의 부피인 거예요. 4, 2, 8, 80 곱하기 14, 4, 8, 32, 8, 1은 8이니까 1, 1, 2, 0 세제곱 센티미터. 맞나요? 1, 1, 2, 0 세제곱 센티미터.